이재신 의원님 질의하시고 이정희 의원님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의장님 또 이렇게 좋은 조례안을 만들어 가지고 오셨는데 그냥 또 보내드리기 서운해서 국가유공자 분들은 국가를 위해서 헌신 공헌하신 분들이기 때문에 예우 차원에서 마땅히 그렇게 해야 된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또한 우리 장애인 분들도 신체 부자유성 때문에 이렇게 또 특별 주차구역을 만들어서 시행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게 볼 때에 우리 의원들도 또 우리 의원들의 수장이시기 때문에 제가 질문을 하는 건데 우리 의원들도 의회동 앞에 주차할 때 개인이 볼 일이 있어서라기보다는 회기 중에 의정을 수행하고 그것이 곧 민의의 반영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런 어떤 대의 업무를 하고 있는데 의회동 앞에 늘 주차난 때문에 두 바퀴 세 바퀴 놀고 또 뭐 갓길 주차를 하고 좀 이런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의장님이 권한으로 의회동 앞에는 회기 중에 의정활동을 원활히 할 수 있도록 그것이 바로 시민들한테 돌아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원활히 할 수 있도록 회기 중에만이라도 좀 과거에는 그렇게 해왔는데 이게 중단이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회기 중일 때만이라도 의원들이 주차할 수 있도록 좀 배려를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이 부분 좀 심도 있게 고려할 수 있으신가요? 어떻습니까?
네. 존경하는 우리 이재신 부의장님께서 질의하신 내용에 대하여 먼저 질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우리 제천시 국가유공자 우선 주차구역 설치 및 운영에 관한 조례안에 대하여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국가유공자들은 정말 나라에 헌신을 했고 또 그 누구보다 그분들의 아픔을 저희가 예우 차원에서 이렇게 주차구역 설치하는 거에 있어서는 동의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분들이 지금 우리 제천시에 많이 거주하고 있지는 않으시고 벌써 이미 돌아가신 분도 많으시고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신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우선 주차 구역에 대해서 저희 제천시의회에서 동료 의원님들과 함께 같이 이런 조례를 발의할 수 있게 되어서 먼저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요. 또 부의장님께서 질의하신 우리 의회동 앞에 의원님들의 주차하는 거에 있어서는 당연한 질문이시고 회기 때는 우리 의원님들이 될 수 있게끔 의장으로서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재신 의원님 질의 끝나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네, 더 보충 질의하실 위원님 계시면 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질의하실 위원님이 안 계시므로 질의를 종결하겠습니다. 이정희 의원.